이런 걸 한번 해볼 건데 이게 영어라서 일단 이걸 들라고 깔 때 말이 나와 있었습니다. 사다리를 타고 일단 올라갈게요. 아, 렉이 너무 많이 걸리는 건 기분 탓. 그래서 안 올라가지는 건 기분 탓. 이겠죠? 올라가진다. 아, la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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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g. lag이 너무 쩐다. 그냥 날아서 갈까요? 아, 정답. 사다리를 꺼내서, 사다리 어딨지? 좀 지나쳤죠? 당연히 지나쳤겠죠. 잠깐만요. 아, 여기가 맞군요. 아, 여기는 이렇게 양궁장 가운데를 맞춰야 되네. 발광석을 맞추면 됩니다. 에이, 아깝다. 제철이 다 좋네. 여긴 또 뭐야? 아, 나 이거 표지판인 줄 알았어. 이런가요? 한글이 보였거든요. 이러겠죠? 사람 죽으라고 지금 이거 만들어놨습니까? 우리 길이 있으니까 한번 만들어놨네, 이거. 너 진짜 죽으라는 줄 알았네. 뭐야, 이게 신형인가? 진짜 이건 뭐야, 이거. 들어가는 곳이 있나? 정말 이런 말은 없었지. 지금 사람 유인하려고 지금 이래. 아, 선인장 미로같이 생겼네요. 네, 이런 애들은 좀 죽여야겠죠? 네. 아까 내려온 곳이네요. 요거는 또 위로 올라가는 데인가? 오, 여기 어떤, 아, 여기 그냥 이렇게 가는 곳. 아, 여기 또 의자인 줄 알았는데. 여기는 또 뭐하는 곳이냐? 여기 상자 있다. 하지만 저는 지금 크레이브 TV라기, 이거는 햇님? 아니면 다이아몬드? 뭔지 잘 모르겠네요. 이 맵이 근데 위에만 있어서 아무튼 특이하긴 특이한데 렉이 좀 많이 걸리네. <laughs> 저 그럼 자고 오프닝 찍겠습니다. 잠시만요. 제가요, 이름 바꿨는데, 이름 바꿨거든요. 이제 캐릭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. 역시 캐릭터는 스티브네요. 제가 제 캐릭터를 보여드리죠. 오, 잠시만. 이 TNT도 한정인가요? 에? 제가 이제 뭐 하려고 했더라? 제 얼굴 보여드리기로 했죠? 네, 못 보여드리겠네. 아, 내려가서 보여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. 번지. 아! 번지점프 저는 진짜 싫어해요. 번지점프 진짜 어떡해요? 무서워서 못하겠다. 왜 내 얼굴이 안 보이지? 내 얼굴을 보여달란 말이야, 시청자분께. 보여달라 할게요. 보여달란 말이야. 차라리 깎이는 게 더 낫겠지? 저 내려가 볼까요? 네가 공간이 없어 봐야. 네, 죄송하게도 제가 캐릭터를 원래 블록론소를 해야지 바꿀 수 있는 게 있어요. 근데 저는 블록론소가 정해야 되어서 네, 아무튼 이것으로 몽키 가든이라는 맵이었습니다. 이게 상당히 기네. 몽키 가든이라는 그런 거였습니다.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안녕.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. 그리고 재미없으시든 재밌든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. 네, 그럼 이만으로 베니였습니다.